네, 안녕하세요. 채민입니다. 채민입니다. 지금 달걀 있잖아요. 그걸 만들려고 해요. 근데 방금 전에 떡볶이를 먹었어요. 아이스크림이랑. 이 아이스크림이랑 떡볶이를 먹었는데 거기에 달걀이 있더라고요. 그게 너무 맛있어서 그걸 토핑을 만들려고 합니다. 일단은 천사점토를 준비해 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어, 노른자를 그거를 준비합니다. 그걸 준비합니다. 노란색 물감이나 사인펜, 물감으로 하면 더 진하게 되겠죠? 네. 일단은 노른자 부분에 두 개로 나눠주세요. 하나는 조금 적게, 하나는 조금 많게. 적은 데는 노른자를 할 겁니다. 노른자는 노란색이 더 예쁘겠죠? 반쪽알이 할 겁니다. 떡볶이에도 그렇게 돼 있어서. 일단은 해볼게요. 방금 학원을 갔다 왔는데 너무, 너무 힘들어요. 빨리 4학년 됐으면 좋겠다. 아, 혼잣말이에요. 아, 맞다. 아까 이거 떡만둣국 했었는데 잘렸어요. 죄송합니다. 다 만들었어요.
제가 폰이 좀 꿀이다 보니까 일시정지도 안 되고 네, 찰칵은 돼요. 좀 안 진하네요. 좀 안 진해요. 노른자는 진한 게 더 맛있어요. 그래서 만들겠습니다. 진하게 만들겠습니다. 노란색 물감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요. 레몬색만 있어서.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 하얀색을 그리고 그것도 준비해주세요. 잠깐만요. 동그라미 이거 노른자 넣으려면 넣어줘야 되거든요. 이 노른자를 넣으려면 이 색입니다. 여기에다가 호일 동그랗게 만 거를 선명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런 걸로 빼주세요. 너무 작다. 좀 더 크게 만들게요. 네, 이렇게 말아주시고요.
그 다음에 이거를 빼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구멍에다가 노른자를 넣어줄 건데요. 동그랗게 말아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돼야 돼요. 살짝 동그라면서도 길쭉한. <coughs> 아이고. 네, 이렇게 계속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끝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